말랑이 하니까 생각났는데 저 어제 진짜 최근 들어서 가장 최고로 불쾌한 꿈을 꿨어요. 아니 진짜 제가 군대 꿈을 꿔도 그렇게 불쾌하진 않았거든요. 요즘 좀 악몽을 많이 꾸긴 했는데 제가 어디 어떤 행사인지는 몰라도 아무튼 털 행사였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거기에 그냥 평범하게 참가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연락이 온 거야. 아니 라삼님 그 부스 이거 빨리 참가하셔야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라고 하면서 이제 갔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이 다른 분이랑 같이 열었어. 다른 분이랑 이제 같이 열었는데 이분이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 자기는 참가를 못 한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이분이 만든 거는 무료로 그냥 줘도 된대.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그 사러 오시는 분 선착순으로 이제 주시면 돼요 하고 포토카드도 이제 만들어 주셨거든요. 이제 이 라삼 제 그림 컨셉의 포토카드야. 진짜 완전 멋졌어. 15개였거든요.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 되게 까리한 디자인의 포토카드 15개였거든요. 첫 번째부터 15번째까지 디자인 다 달라. 그래서 이거 그러면은 바로 이제 홍보해야겠다 해가지고 이 포토카드 사진 찍고 막 이제 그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올리려고 막 하고 있는데, 아, 올리려고 했어. 올렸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저의 이제 부스 쪽으로 갔는데 부스 쪽에 이게 부스가 아니고 그냥 방이야. 뭔가 그 방인데 여기가 이제 제 부스고 여기가 이제 어떤 분의 부스인데 사람들이 여기 막 모여 있는 거예요. 막 줄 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있었어. 그래서 저는 이제 부스 준비를 해야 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 보니까 진짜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야. 진짜 그 아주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어. 누군진 몰라. 그냥 이제 딱 보자마자 와 이건 진짜 유명한 사람이다 하고 딱 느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했는데 대충 이제 그분이 준비한 그 아크릴 키링 정확히 14개였어. 저도 이제 내가 준비한 기억 없는데 똑같이 이제 아크릴 키링이랑 뭐 이제 굿즈가 뭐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막 짜잘짜잘한 그런 굿즈들 되게 소량으로 준비했어요. 14개인가 14개였어. 되게 적었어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렇게 수량이 적으니까 설마 완판을 안 되겠어 하면서 약간 안심하고 있었지. 근데 내 부스 쪽으로 사람이 한 명도 안 오는 거야. 다 이제 그 반대쪽 부스에만 다 이제 막 다 모여있고, 저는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준비한 그 포토카드 15장도 아무한테도 주지 못하고 굿즈도 이제 전부 안 팔려가지고 나 허탈하게 이제 아 이거 내가 다 가져가야겠네 하면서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, 그리고 이제 막 정리하고 나왔어요. 근데 이제 그 다른 부스 열었던 분들이 이제 막 모여가지고 아 저 이번에 아 저 완판했어요. 아 저도 완판했어요. 와 이번에 사람들이 전부 잘 사가더라고요 하면서 막 완판했어요 라고 하는 거 보면서 굉장히 그 슬퍼하다가 깼어요. <laughs> 무엇보다 그 내 부스 쪽으로 한 명도 오지 않았다는 사실과 마지막에 끝나고 이제 완판 티배깅을 당했다는 것, 진짜 최근 들어서 가장 최악의 꿈이었어.